도로 위의 혁신, 교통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열어줄 자율주행차. 4차 산업혁명의 중심이 되는 이곳 판교 제로시티에서 자율주행 시대의 서막이 열립니다. 국내외 자율주행차를 직접 보고 체험까지 해볼 수 있는 미래기술 축제의 현장. 2017 판교 자율주행 모터쇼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제로 셔틀 이제 곧 공개가 될 텐데요. 하나, 둘, 셋!
하나, 셋. 여러분, 제로 셔틀입니다.
오직 국내 기업들의 힘으로 완성된 제로 셔틀은 앞으로 판교 자율주행차 실증연구단지에서 운영될 예정인데요.
2017 자율주행 모터쇼 방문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 4차 산업혁명 시대의 핵심 기술인 자율주행, 이것이 현실로 다가왔는데요. 그 현실로 다가온 첫 번째 실증 단지가 바로 이곳 경기도 성남에서 있게 된 것을 저는 기쁘게 생각합니다.
2017년 11월 16일부터 18일까지 3일 동안 열린 판교 자율주행 모터쇼. 자율주행이 테마인 세계 최초 이번 모터쇼는 미래도시의 비전을 보여주기 위해 개최됐는데요. 다양하게 준비된 프로그램이 많은 관람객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먼저 한 번도 자율주행차를 접해볼 수 없었던 시민들을 상대로 시행된 자율주행차 시승회. 스스로 운전하는 자율주행차 모습에 굉장히 뜨거운 반응이었는데요.
저기 봐봐. 센서가 있어서 라인이 있는데.
아이와 어른 모두 신기해했습니다. 또 다른 행사는 바로 레고 자율주행차 경진대회. 학생들이 직접 레고 자율주행차로 자율주행 미션을 수행하는 대회가 있었는데요. 4차 산업을 이끌어갈 미래 주역들의 창의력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주행 미션을 놓고 자율주행차 대 인간 미션 대결이 펼쳐지기도 했는데요. 많은 이들의 관심을 모았습니다. 국내 최초의 친환경 전기자동차로 즐길 수 있는 EV 슬라럼 대회도 열렸습니다. 또 하나의 박진감 넘친 대회는 대학생 e포뮬러 경주대회. 국내 자동차 공학도들이 만든 모터로 달리는 e포뮬러의 그 성능을 놀라운 스피드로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리고 2017 판교 자율주행 모터쇼에서는 국내외 수많은 석학들이 모여 함께 토론하는 국제 포럼도 열려 그 열기가 뜨거웠는데요.
이번 행사는 이 자율차가 우리 시대, 우리 삶의 곁으로 가깝게 와 있다라는 것을 우리 국민들께 직접 눈으로 보실 수 있도록 하는 거고요.
자율주행차는 더욱 안전하고 편리한 삶을 제공할 것입니다. 경기도와 서울대학교가 주최한 2017 판교 자율주행 모터쇼. 그곳에서 자율주행 산업의 밝은 미래를 엿볼 수 있었는데요. 자율주행 시대, 생각만 해도 가슴 벅찬 우리의 미래입니다.